얘는 소금이 좋아.
아니 근데
니는 진짜 더 먹었다, 진짜.
나는 씨발, 이 씨발, 맨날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근데 나는 요즘에,
아니 오늘만 진짜 큰
아니, 근데 나는 요즘에, 제주했어.
자, 이봐.
<laughs> 그렇게
니 그거 같다. 저 뭐고, 저 명량에 나오는 그 배 타고 일본 배 있잖아.
문석이.
아니, 진짜 이게 왜냐면, 니랑 내랑 늙었어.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나는 니도 왜냐면, 니가 살이 좋은데, 근데 그건, 이 살이 30에서
아니 근데 나의 기준을 버려. 이게 내가 옛날에 마른 그 안에 보고 그 기준을 보고 있어.
그렇지. 근데 아니, 근데 서점에서 상관없는데, 니가 지금 내일 50이잖아. 그러면, 내 나는 지금 당뇨가 있어.
아, 나 딴 거 없다.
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니까.
나 조금 작아.
조심해야 된다니까. 이 몸 내가 이게, 내가
아니, 이게 허리가 허리가.
어?
아니요.
아, 일하다 보니까 그래. 일하다 보니까 다시
아빠가 무식하게 맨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거는,
선생님, 해봤자 햄이 그렇게 건강한 건강을 위해서 햄이 무식하게 아무 아무리 쉬어야 되고 뭐라 그러나 살쪄야 되고 감기 아니면 코로나 걸리면 그렇게 무식하게
그렇지. 어. 아, 맞아. 근데, 이게, 내가, 이게, 내 말, 아니, 이게 내가 제주도다 보니까, 아니, 내 욕심이 이상한 거야, 솔직히.
햄한테 플러스 절대 아니다. 그래 알아요. 아는데
설마, 뭔가, 내 욕심이야.
욕심인데 그 욕심 선생님 그 욕심 부리다가 햄 다 되는 거예요.
아이고, 씨발, 그 욕심을 어떻게 형이,
양 진짜 뭔가 말
아, 그러면, 우리는 뭐, 바보가. 욕심 부리는 건 뭐야?
아, 그러니까, 내 생각하지만, 하여, 근데 약간 행사가, 약간 있잖아. 내가 너보고,
왜?
그냥 내한테 욕하고 뭐라고 하면 좋아.
옛날 자신 있게.
근데 당장 햄 보면
내 씨발로 부산 가면 항상 너는 항상 이호에서 그냥, 네 새끼 본다.
당장 근데 형이 제주도 새끼 막혔다 이거.
야, 이러다. 부산 가면 US 본다, 이러다. 씨발,
제주도 새끼 막혔네.
왜?
5% 5% 이러면 죽는다, 이 새끼야.
오지 말라고.
왜?
부산에 오지 말라고.
똑같이 상관없는데, 에이, 씹새끼. 야, 이빨 그거 쌍발 씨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것 때문에.
몰라.
내가 뽑아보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진짜 그거 이때만 USA 왔으면 아예 뭔데
와, 씨새끼. 그때 왔다. 그래, 씨새끼야.
많이, 많이 외로웠어.
외롭니까?
야, 그리고 씨새끼야. 이후에서 누구는 씨발 부산 부산이잖아. 나는 씨발 제주인데. 저 내가 너한테 왜 가는데, 씨새끼야.
아니, 뭘 봐.
뭘 진짜.
많이 매워, 진짜.
어. 나는
그건 형님 선택하고
아 그래, 난 우리나라 안 해.
그리고, 와,
그래. 지금 발전하면 돼.
형님,
와, 이긴 해.
아, 이랬잖아요.
아까
여행 힘들지만,
쳐. 존나 오래 뭐니까.
그래. 아까 요거 아니 야가 우리 오기 전에 아까 저 형님 내가 그러잖아 형님 우리 아니 방금 이게 짧은 그래.
짧게, 짧게,
아 그래. 근데 한 번은 한 번은 한 번은 한 번은 한 번은.